개오바야. 이거 지금 베타에서 타라고 이거를. 아 뭐냐. 아우 야 이러면은 괜찮지. 야 <laughs> 씨발. 야 이거 야 저거 저거만 조심하면 돼. 어. 아하. 자주포도 없고요. 노잼? 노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님들 타라 했어요. 게임. 아, 나 근데 쇼미더머니는 안 봤거든요, 진짜. 진짜 힙합 그냥 진짜 그냥 뭐 좋아하진 않았어, 진짜. 애들 들으면 와 도대체 솔직히 힙합은 약간 노래 가치가 좋아가지고 그렇다고 생각을 했어. 근데 와 쇼미더머니 나인을 봤는데 와 이거 릴보이 그냥 아 그냥 노래 개 좋아 그냥. 진짜 힙합은 안 듣는데 안 들었었는데 진짜 이번에 듣게 됐네요. 아 얘들아 근데 너무 많이 왔는데 우리 팀 왜 다 이러고 왔냐? 저 헤비라인 저거 숙취 저런 거 저기 에프 원 저기 가면 진짜 깡패인데 진짜 못 뚫는데 머리만 내밀고 있어가지고. 이번 판 무효 처리라고? 아니 뭐 누구 마음대로. 이번 판 무효 처리 그런 게 어딨어. 표? 얘들아 근데 거기 스틱이 아 상태 많이 안 좋은데. 어? 얘들아? 어 숙취 죽겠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. 나 이제 왔어. 어? 숙취 양각인데. 야 그냥 한 대 맞고 지금 한 대 맞고 빼. 지금 지금 맞았을 때 빼 제발. 너 죽어. 아 트래킹 물렸구나. 아, 이건 뭐 어떻게 내가 도와줄 수도 없고. 숙칠아 그래 지금 빼야 돼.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. 지금 빼면 살 수 있어. 왼쪽 내가 봐줄게. 오른쪽 뭐 장전이고. 아니 친구야 너 빼야 돼. 죽어. 와 저걸 들어가네. 미친 판단. 어 잡았어. 뭐야?
아, 선회력 개 딸리는 거 봐 진짜. 아우 개똥탱. 저거 일부러 내가 포탑 돌렸거든 저거 하려고. 아 근데 씨, 차랑 같이 돌리는데 못 따라가? 어? 게임 이 대 육이야. 십 티어 우리 지금 두 대 죽었어. 세 대 죽겠네 이제 숙칠까지 조져놨네 지금. 아 제발 얘들아 왜 그러냐. 에미라 이거 잡아야 된다 이거. 바샤 좀. 아 하나만 좀 봐. 니가. 아, 씨. 그렇지 에밀이. 어 에밀이 센스 있어. 한번 쏴줄게. 한번 쏴주면은 니가 확실하게 잡겠지. 어 야 에밀이 잘한다. 판단 빠르네. 그렇지. 그러, 그거를 내가 원했단 말이야. 잘했어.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. 에밀하고 나하고 피 많음. 할만해 할만해. 진짜 자주만 없으면은 난 진짜 웬만한 거 다 할만해 진짜. 저것만 없으면 진짜 변수를 진짜 내가 실수만 안 하면 되니까. 속았지? 어, 딱 낚였죠. 근데 데미지 진짜 너무 약하다. 야 오백 진짜. 야 얘는 진짜 장전 한 십 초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진짜? 아 이거 봐요. 이거 오백에 십 초 줘도 십 초 주면은 주포 겁나 좋잖아. 근데 그래도 안 탈 것 같아 이거. 용감해. 아 이거 캡을 막을 방법이 없네. 다른 걸로 막아야지. 저거는 쓰리캡 넣으면은 그냥 막으로 못 간다. 그냥 여기 지키자. 그게 최선일 것 같아. 쟤네가 뭐 우리 잡으러 오겠지. 두 대인데 설마 쓰리캡 넣겠어? 설마 캡승을 하겠어 이걸? 우리 지금 두 대밖에 없는데? 진짜 안 오면 개쩔고.
진짜 캡 생각하고? 좀? 아, 이건 좀 많이 근데 좀 그건데. 오버 아니야? 이거 캡을 한다는 거? 어, 잡... 어? 에미라! 나 진짜 죽는데 그러면 이거는 <laughs> 못 버티는데. 아, 그런데 좀 손해인데? 아, 이거 야, 에미라 죽으면 안 되지. 저 캡 풀고 어차피 올 건데 사람만 있었으면 둘이서 이거 여기 진짜 입구 막기 가능하거든요. 아, 이게 안 주포에 막네. 딜이라도 더 하자. 아, 아쉽다. 진짜 에밀 살아있었으면 진짜 농담 아니고 이거 입구 막기 가능한데. 진짜 가, 가, 가능한데 진짜. 한쪽에 그냥 뭐 다른 것도 필요 없어. 그냥, 그냥 계속 쏴주기만 하면 돼. 나 몸 세우고 그랬으면 됐는데. 저 죽은 거 좀 아쉽다. 아쉽고. 이게 일단 스펙은 그대로죠? 어? <laughs> 칠십사 들어가는데요? 어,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? 이제 땅바닥 싸서 데미지 입히는 거 그거는 되게 적게 들어가잖아. 얘 장갑이 얍, 얍실한 데가 어디지? 여기? 여기 사이? 관통 아니야 이거는? 관통 같은데?
이게 메커니즘이 바뀐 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더 약점 사격을 필요로 하는 그거 맞죠? 딱 맞은 부위에서 데미지가 측정이 돼요. 봅시다. 어, 이백이에요. 이백, 이백이랑 한번 붙어봅시다. 이백이면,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이백이, 어? 이백을 내가 못 이겨요. 그냥 뭐 데미지가 더 낮게 들어가야 돼. 이전보다. 그렇죠. 내가 뭐 이런 데를 때린다고 해도, 아, 맞네, 맞네. 데미지 안 들어갔다. 아, 이백 만난, 이백 저런 거, 야이백, 뭐, 마우스, 오십. 육십 티피는 근데 데미지가 좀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? 그러면 저는 약간 경사잖아. 가보? 아, 데미지 겁나, 겁나 작게 들어간다. 야, 씨. 그냥 조져버렸다. 야, 저거 만나면은 그냥 못 이긴다, 내가. 잠깐만, 육십 티피 한 방. 뭐야, 포탄 맞았나? 어디 맞은 건지 모르겠네, 저거 핑 때문에. 아, 이거 오식이 그냥 쓰레기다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그냥 씨. 그니까 장갑형 헤비인데 이 고폭탄 포를 쓰면은 장갑형 헤비한테 그냥 상대가 안 돼요. <laughs> 그냥 개조져버려요. 어떡하지 이거? 잠깐만. 근데 이육팔포 해치 같은 경우는 반대로 내가 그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. 그러니까 오식이가 중장갑형 헤비인데 중장갑형 헤비들한테는 약해. 근데 약한 뭐 미디움 뭐 이런 애들한테는 세. 이거 선물 상자 위장이에요. 이게 딱 어울리거든. 이거 진짜 걸어다니는 경험치라서 진짜 아니 뭐 걸어다니는 것도 아니고 기어다니는 경험치라고 합시다. 공방 딜량 주작기.
자주포 이백 대 괜찮습니다. 저거 보니까 뭐라고 되죠? 예전에는 저거 봤으면 아 하기 싫네 하고 바로 여기다가 손 딱 얹는 건데, 지금 딱 저거 보니까 별로 뭐, 뭐 별로 뭐, 뭐 별 감흥이 없네요. 삼자주방? 별 감흥이 없어요. 특히 이렇게 튼튼한 거 탔다? 쟤네가 오히려 날 안 쏴. 어, 쟤네가 오히려 안 쏴. 왜냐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. <laughs> 오히려 안 쏴, 쟤네가. 어, 뭐 별, 뭐 별 감흥이 없어요. 예, 뭐 타든지 말든지 뭐, 그래서 오백 대 타든지 뭐. 아니 게임 좀, 이거 탱크 좀 타시는 분들은 다 이번 패치 좋다 할걸? 지, 자기가 이제 더 많은 걸 할 수 있잖아. 원래 자주포 때문에 이제 조금 피해를 보면은 이제 체력, 체력 유지가 안 되니까 좀 못했던 플레이를 또 할 수 있을걸? 어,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거든요. 근데 확, 확 체감이 될 정도의 너프라서 진짜. 뭐 그렇다고 아예 뭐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 뭐 그런 건 아닌데, 스턴은 아직까지도 뭐 솔직히 짜증나는 부분이고. 아, 그리고 이번 패치 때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거 모드에 있는 기능을 넣어주셔가지고 좋아. 저는 이거 하나는 껐는데 뭐지? 이것도 있어. 이거 이거 전체 체력도 나와. 여기 탱크마다. 지금 이비알이 보니까 피가 좀 까여있네요. 여기 직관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이런 거 좋더라고. 이런 거 잘한 것 같아. 이번 패치 솔직히 뭐 추가된 부분도 좋고 너프 밸런스 패치도 아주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이게 자주포랑 고폭 너프를 둘 다 해버리니까 아주 그냥 최고의 패치야. 어 진짜 갓패치입니다. 진짜 역대급 갓패치예요. 따봉 백만 점 드리고 싶네요. 근데 오식이는 지금 이번 패치랑 아무 관련이 없어요. 간접 버프를 받은 대상이 아니야. <laughs> 그냥 얘는 구려요. 탱크 자체 성능이 구려서. 어.
뭐 자주포에 좀 영향을 덜 받는다, 그거는 뭐 좋다 할 수 있긴 있는데, 그냥 원래 구린 애라서 <laughs> 제 탱크 대 탱크 교전이 구리는 거라서 딱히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예. 에... 일로와. 아, 내가 못 쐈다. 이건 잘 쏴야 되는데. 니노야, 그 쏘지 말고 딱 나오면 쏴. 나오면. 어, 내가 담아줄게. 어, 내가 티가 담아줄게. 아, 더 못 맞추겠다. 아프네 좀. 아, 관통이 이백구십 진짜 실화냐고 이게. 뭐냐고 이거는. 아니, 니네 저격하는 거 아니야? 저런 거 안 쏴? 저런 거 안 쏘면 뭐 쏴? 보이는 게 없는데. 아니 진짜 너무하네. 제가 보시다시피 오식이는 오식이가 구린 거라서. 아, 또 귀찮게 씨에스 육삼 붙었네. 망했네 이거. 양각인데. 죽었다 이거. 빠이빠이. 아, 이거 경화강 달고 올걸. 트랙 끊는 게 좀 낫네. 아, 여기까지만 숨게 해주세요. 여기 건물까지만. 제발 제발. 씨. 똥탱크 차단받고 싶다. 똥탱크 진짜. 에휴, 이거 누가 얘기했어요? 왜 얘기했어? 얘기하지 마지. 얘기해서 탔잖아 내가. 어? 남 탓해야 되겠다 나도. 왜 얘기했어요 이거? 에휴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그냥 차고 가지고 계시면 갖다 파세요 그냥. 그냥 아닙니다 이거 진짜. 그냥 아닙니다.